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마음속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의심, 경계, 판단, 정죄, 낙심, 분노, 절망, 음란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님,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지켜주옵소서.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선생님이 하나님 은혜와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에, 어느 목사님이 좀 연세가 드니까 약간 이제 건망증 좀 있고 이러니까요. 오늘 장로님이 기도를 오래 하셨어요. 기도를 오래 하니까 옛날에는 우리 교회는 안 그런데 이제 이 장로님들 기도마다 순서마다 하잖아요. 근데 좀 큰 교회는 또 장로님들이 많으니까 일 년에 한 번씩 기도가 돌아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은 내가 이 어떻게 지금 마이크를 잡았는데 내 순서가 왔는데 싶어 그냥 안 내려갑니다. 얼마나 기도를 오래 하는지 뭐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다 하거든요. 그래서 방배동에 가니까 그 어느 큰 교회인데 한 오천 명 되는 교회인데 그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 목사님도 유도선 출신이더라고요. 자기 교회는 삼 분 딱 되면 목사님이 와서 그냥 장로님 밀어내버려 이렇게. 아예 그냥 공식적으로 밀어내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시험이 안 든대요. 삼 분 딱 되면요, 시간 삼 분 딱 되면 목사님 와서 씩 민대요. 밀면 장로님 밀리 나와야 돼. <laughs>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마쳐야 되거든요. 어느 교회는 목사님이 좀 나이가 들고 이러니까 장로님이 그 교회는 밀어내질 않는가 봐. 오래 기도하니까요. 다 성도들이 졸아서 목사님도 좀 졸다가 일어나서 정신이 없으니까 예배 마친 줄 알고 이제는 우리 좀 <laughs> 아니, 그런 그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 정신 없으면요. 자, 오늘은 제가 무슨 설교를 할 거냐면은 일부 예배 때 오늘 참 역사적으로 설교를 제일 짧게 했거든요. 제일 오늘 길게 해야 될 설교인데 제일 짧게 했습니다. 하니까 어떤 분이 와서 하, 목사님 내가 설교 때마다 예배 때마다 조는데 오늘 한 번도 안 졸았습니다. 왜냐하면 졸기 전에 마치기 때문에 그렇다고. <laughs> 네. 그래서 성도들은 성도 하여튼 뭐 어쨌든 우리가 요점해서 요즘 시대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설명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하도 시대가 급하니까 요점 요점해서 하는 걸 좋아하니까요. 그 제가 음 지난주 저지난주에 계속해서 요즘 우리가 어 공황장애라든지 우울증 대한 여기에 대해서는 예방과 치료에 대한 말씀을 두려워하지 말라, 또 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을 전했는데요. 그래 그 핵심이 뭐냐면 우울증의 예방과 치료 핵심이 첫째가 하늘 소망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둘째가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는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그건 둘째는 아직 설교를 안 하고 있고요. 첫째가 이제 하늘 소망인데 참 좋은 말이잖아요. 여러분, 소망이 있으면요 사람이 밝아지잖아요. 얼굴이 피어난다니까. 소망이 있으면 얼굴이 밝아져요. 소망이 있으면 좋다니까요. 어, 할렐루야. 소망이 있으면 얼굴이 확 피어난다니까. 근데 문제는 그건 알겠는데 어떻게 하면 내 마음에 소망이 생기는가, 이게 중요하잖아. 어. 소망이 있으면 좋은 줄 아는데 소망이 있으면, 그러니까 이 부갑상선 이게 너무나도 두려움과 근심과 스트레스에 노출돼 가지고 신경물질을 내지 못하는, 마치 췌장에서 인슐린을 에, 내지 못하는 것처럼 이 부갑상선이 망가져가지고 늘 두려움과 스트레스, 근심에 노출돼 있으면 그리 된다니까. 그리고 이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소망을 가질 것인가? 소망 가지면 살아나거든요. 저는 공수부대에 나오신 분, 그, 그분 제게 와서 얘기가 자기도 공황장애인데 이제는 한 가지 약은 떼있다는 거예요. 신경물질은 나오는데 잠자는 거, 그거 약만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음. 자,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런 하늘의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 소망 가지면 얼굴이, 사람은 얼굴이 밝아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어두운 얼굴이 있고 밝은 얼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세종 목사님하고 또 사모님하고 다 이래 우리가 가끔 땅도 보고 이렇게 하는데 그 오 목사님이 말씀이 그러시더라고요. 사람이나 땅이나 똑같이 어두운 얼굴이 있고 어두운 땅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괴산에 와 보시더니 처음에는 음, 조금 약간 그 약간 뭐랄까 좀 어두운 면이 표현을 잘 안 하는데 요번에 그러더라고요. 괴산 땅은 얼마나 처음 볼 때마다 지금 보니까 밝아졌다. 괴산 땅은 참 밝아지고 좋아졌다.
사람도 그렇습니다. 밝은 얼굴이 있고 어두운 얼굴이 있어요. 밝은 얼굴은요, 사람들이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좋은 겁니다. 어두운 얼굴들은 사람들이 싫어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밝아질 수 있는가? 제가 어제 어느 장소에 가서 좀 파킹을 해야 되는데, 예, 도로변에 그 파킹 고는 딱지 안 되는 데입니다. 파킹을 해야 되는데 자리가 내 차가 안 들어가겠어. 근데 뒤에 차가 무슨 차가 있느냐면은 그, 그 어린이 운전하는 노란 차가 있는데 딱 보니 운전사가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 그 차를 하려고 다소 끼워 넣는데 안 들어가잖아요. 차가 크니까. 그래서 차에 딱 내려가지고 내 느낌에 이 사람이, 어린이 운전하는 이 사람이 절대로 자의적으로는 안 빼주겠다. 눈치껏 내가 들어오면 빼줄 사람 아니다. 그래서 차에 탁 내려가지고 그 사람에게 얼굴을 연기를 한 거예요. 밝은 얼굴로. 톡톡 일하니까 문 탁 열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이 덩치도 큰데 이 얼굴을 험악하게 하면 얼마나 어둡게 하면 얼마나 기분이 안 좋겠어요. 그 일부러 싹 하면서 싹 웃, 웃으면서요. 사장님 차 조금 빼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러니까 그분 이야기가 꼭 이거 돼야 되겠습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꼭 돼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웃으면서 빼주더라고. 우리 속담에 웃는 얼굴에 예, 침 뱉지 않는다. 그리고 얼굴이 예, 그럼 뭐 연기하면 어떻게 하나요? 연기라도 해야 돼. 그리 웃지 않는데 웃으려 하면요, 여기 이빨을 한 여섯 개만 보이면 돼. 여섯 개. 이게 이렇게 약간 얼굴을 웃는 얼굴 하려고 갑자기 웃는 얼굴을 하려고 그러면 이빨을 약간만 이렇게 보이면 웃은 얼굴이 된다고. 눈을 약간 이렇게. 예. 우리 준수 보면 그 연기자 같아. 준수는 사진만 찍으려고 하면 눈, 눈을 열어가지고 싹 이렇게 웃는 얼굴 하는 거야. 걔는 어릴 때부터 좀 그런 쪽으로는 사회성은 어떻게, 예, 지도 살아남으려고. 왜 살아남으려고 했냐면은 어릴 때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제가 아빠 엄마 출근하고 윤금래 권사님하고 새벽기도 마치고 데려갑니다. 겨울에 데려가면 이제 얘도 지 살려고 내한테 탁 들어붙어요. 그러니까 이제 에, 윤금래 권사님 댁에 가서 이제 에, 애를 떼놓고면 네, 내가 어디 갈까 싶은 눈치 봅니다. 그럼 이선아 권사님이 애를 홀립니다. 방에 가서. 그럼 없어지거든 내가. 그럼 그 집에서 살아남으려 그러면 웃는 것도 배워야 되고 <laughs> 다 해야 되잖아요. 한번 웃어보세요, 여러분. 얼굴 이러지 말고. 우리 교회 옛날에 육군 대령 출신이고 에, 안기부에도 계셨고 에이치아이디 훈련대장, 그 다음에 그 뭡니까 그 하여튼 뭐 수중 폭파하는 거 유디티, 유디유 이 다 훈련받은 분인데 월남전에 갔다고. 근데 그 사람 얼굴이 딱 서져 있습니다. 군인 딱 서져 있어요. 음. 근데 그분이 에, 제가 무슨 예화하는데 은혜 받아가지고 안내 서겠다는 거예요. 안내. 그분 안내 서면 안 되거든요. 아무리 이거 안 돼요. 안내 서면 안 돼요, 그분은. 그런데 이제 용인으로 이사 갔는데 거기에 있는 그때 팔십이 넘었을 때인데 팔백 명 되는 교회에 안내 선다 하더라고요. 속으로 저, 저 교회 큰일 났다. 저 얼굴 가지고 저 전혀 웃지도 않는 얼굴 가지고 또 이래가 안내 서면 어떻게 할꼬. 제가 한 말은 여러분, 웃는 얼굴을 대야 된다. 밝은 얼굴을 대야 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밝을 수 있느냐? 마음이 밝아야 얼굴이 밝아지잖아요. 마음에 소망이 생기면 어떻게 하면 소망이 생기느냐. 그래서 오늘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보면요. 자, 이게 이제 천국에 가면은 일 절 봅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죽어서 천국 가면 우리가 천국 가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답니다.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더라고요. 천국 가면요, 다시는 아프지도 않고 아주 멋진 청년이 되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아들이 돼서 천국 가면 천사도 우리를 흠모하는 우리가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믿어집니까? 천국 가면 우리가 신이 된답니다. 왜? 아버지가 신이니 아들도 신이 되는 거예요. 천사보다 우리가 지위가 높은 자가 되는, 천사도 흠모한다 그래요. 우리가. 성경이 끝났으니까 믿어야지. 자, 이런데 그 다음에 이제 구 절부터 보면은 천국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음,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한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근데 왜 우리 마음에 천국에 대한 소망이 확신이 없느냐니까, 우리 마음속에 백 퍼센트가 아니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게 안 믿어지는 거야.
설교하면 오십은 믿어지고 오십 퍼센트는 안 믿어지는 거야. 그러면 이게 백 퍼센트 믿어지면요, 어떻게 됩니까? 백 퍼센트 믿어지면 마음이 소망이 생기고 확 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오십 대 오십이나 아니면 칠십 대 삼십이나 안 믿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어둠이 있는 거거든요. 여기 보니까 아무나 못 들어간대요. 생명책에 기록된 자만이 들어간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넘어와서 이제 이십이 장, 이십이 장 육 절 보면요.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 천사들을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면요, 음, 첫째는 우리가 그 저, 음, 방송실 쭉 내려와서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한번 띄워주실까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예, 이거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이 어떤 자들이냐면은 의를 위하여 희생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주일날 교회 오려면 희생해야 되죠? 뭐 약속도 취소해야 되고 주일 교회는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것도 이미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는 전부 다 이 땅에서 희생해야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고 천국에 복 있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내 할 일 다 하고 뭐 집에 할 일 없으니까 교회나 나가보자, 그런 거 아니고 예수 믿는 데는 천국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살아가려면 희생이 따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은 복이 있다. 박해받고 어려움 당하는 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의 상이 크다는 것은 천국을 확실히 믿는다면 천국을 위해서 희생하는 자가 돼야 된다. 자, 두 번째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십사 절. 마태복음 칠 장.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예, 좁음으로 들어가는 것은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예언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니까 내가 희생이 많고 힘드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자들은 복이 있는 겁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는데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십 절 보면요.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이제 계시록은 덮어놓는 게 아니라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모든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으니 믿고 안 믿고는 이제 우리들 몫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몫입니다. 그래, 불의를 행한 자는 불의를 행하고 또, 어, 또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그러나 거기에 대한 결과는 행한 대로 내가 갚아주겠다. 내가 은혜는 너희들에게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씻어주시고 다 했는데 이제 몫은 너희들 몫이다. 그 너희들 행한 대로 내가 갚아주겠다. 할렐루야. 그런 말씀이고, 난 알파 오메가의 처음과 마지막과 시작이 마침이라는 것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가 가지고 있다. 나 전능자다. 그런 뜻이고요. 십사 절에 오늘 이게 핵심이에요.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다. 이게 복은 영생, 영생입니다. 바로 영생 관계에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이 좁은 문이죠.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이 말씀 뭐냐니까, 자, 이제 핵심 드리겠습니다. 저를 잘 보시고요. 우리 마음에 이 소망이 언제 오느냐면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상속자 또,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라. 이 땅의 고난은 하나님 나라에 주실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가 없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한다. 이 말은요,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셔야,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셔야 소망이 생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역사하셔야 소망이 생기지, 설교 아무리 들어도 안 되는 거예요. 왜? 로고스는 하나님 말씀인데 기록된 말씀이에요. 로고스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뭐 해야 되느냐? 성령이 역사하면 레마가 돼야 돼. 하나님 말씀이 내게 살아 역사하셔야 된다니까. 여러분, 에, 그 에스겔 삼십팔 장 보니까 에스겔 삼십칠 장입니까? 그, 그 에스겔 골짜기, 음, 마른 뼈들, 에스겔 삼십칠 장이죠. 에스겔 삼십칠 장 보니까 에스겔 골짜기 마른 뼈들 향하여 인자의 뼈들이 살아나겠는가? 주님이 아시나이다. 인자야 대언하라. 명하니까 뼈들이 맞아떨어지고 살이 붙고 힘줄이 붙어서 이제 사람이 됐는데 살아나지를 못했어요. 인자야 영을 향하여 대언하라. 저에게 영이 들어가도록. 그래서 영이 들어가니까 사람이 살아나는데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 몸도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영이, 이 영혼이 들어오지 않으면 이 몸은 시체가 되는 겁니다. 영혼이 들어와야 우리가 사람이 살아나잖아요. 마찬가지로 로고스, 하나님 말씀까지만 안 돼. 여기에 성령이 들어와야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을 설교를 듣거나 성경을 읽어도 아무런 감동이 없, 없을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 장로님 큐티할 때 그때 성령이 역사하셔야 하나님 말씀이 감동이 오고 살아 움직인다는 이겁니다. 할렐루야. 생명이 성경 말씀을 암송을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다가 성령이 역사하셔야 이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된다. 그럼 어떻게 하면 성령이 역사하느냐는 거예요. 오늘 두루마기를 빤다는 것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는 예복이라 그랬고 계시록 십구 장 팔 절에는 세마포라 그랬습니다. 세마포. 세마포는 성도들의 오는 행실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니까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하지 않으면 성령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왜? 에스겔 십일 장에 보니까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그곳에도 미운 것, 가증한 것을 버릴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성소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다른 말로 하면요, 하나님은 우리 속에 가증한 것, 더러운 것 가득 찰 때에 성령이 역사 안 한다는 거야. 우리 속에 가증한 미운 거 회개하고 내버릴 때에 성령이 역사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셔야 믿음이 생기고 말씀이 믿어지고 하늘의 소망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러면 회개하라니까 기분이 좀 나쁠란지 몰라도 안 그렇습니다. 여러분 위에 흰옷 입은 분들 있잖아요. 오늘 요 뭐 찬양팀도 흰옷 입었는데 흰옷 입은 분들은요, 밥 먹을 때도 조심스럽고요, 조금만 하면 뭐 국물 튀고 하면 그렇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옷을, 옷에 뭐 잘 흘립니다. 잘 뿌린다고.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은 꼭 밥 먹을 때 그릇을 대야 된다고. 이 감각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아니면 여기, 여기 애기들 여기 뭐 하듯이 뭐 이렇게 해, 앞치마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그런데 일복 입고 일할 때 옷, 저는 일할 때 옷을 최고로 험한 옷을 입어요. 일복을 험한 옷을 입어버리면은 우리말로 뭐 더러움을 안 타잖아요. 아무리 뭐가 묻어도 뭐 내 옷이나 그거나 비슷하니까 표가 안 난다 이거죠. 그 말은 뭐냐니까요. 이 영이, 영성이 좋은 사람은요, 흰 옷으로 표현됩니다. 영성이 좋은 사람은 조그마한 곳에도 회개할 일이 생긴다고. 영성이 안 좋을수록 감각이 죽어 있으면 꽂아봐도 별로 아프지도 않아. 옷 뭐 묻혀도 더럽지도 않아. 음, 여러분들이 회개할 일이 별로 없으면요, 어, 영성이 좋지 않고 무감각했다. 이, 그 성경에 문둥이 나오잖아요. 나병 환자. 나병 환자는 감각이 없습니다. 내 영이 나병 환자가 되면 설교를 들어도요, 아무 감각이 없습니다. 찔림이 없어요. 아프고 찔린 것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복이 있다는 그 말을 하려고요. 그래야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해야 하늘에 소망이 생긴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무리 하늘 소망 소망 설교해도 두루마기를 빨지 않는데 성령 역사 안 하는데 무슨 소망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거든요. 그러면 성령 역사하고 회개하고 성령 역사하면 얼굴이 그때부터 밝아지기 시작하는데, 얼굴이 희지는 게 아니고 미백이 되는 게 아니고 얼굴이 밝아진다는 거예요. 피부 희고 아니고 그 차이, 그건 말하는 게 아니고 마음에서 이 밝음이 나와야 소망이 있어야 얼굴이 확 피게 돼 있다는 거예요. 우리 노래 그런 게 있잖아요. 사랑을 하면은 이뻐져요. 아니, 사랑해도 소망 생기면 얼굴이 이뻐지는데 천국의 소망 가지고 이 밝아져야 되잖아요. 이 사람 보세요. 이 사람 밝은지 어두운지 안 봐요. 네. 그러려면요, 다른 게 아니라 두루마기를 빠는 자, 회개하는 자가 복 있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설교 빨리 마친다 했으니까 할 말 다 했어 내가. 근데 이건 우리 몫입니다. 회개 안 하고 안 하고는. 내가 옛날에 어떤 분 장지동 토백인데 에, 누가 와서 기도해달라고 갔는데 그 사람이 그때 나이가 육십 한둘쯤 됐어요. 가보니까요, 난 그런 병 처음 봤네요. 여름에 러닝사시 입었는데 전부 터져가지고 여기가 이 런닝사 쩍쩍쩍 붙었어요. 이게 징그러워 징그러울 정도 터지고. 그래서 내가 그분 가서 나 이런 병 처음 봤어요. 보니까 이 선생님 김용머신데 이름이, 나도 보니까 선생님 죽겠어요 그랬다. 그리고 울더라고. 죽는다니까. 나 이런 병 처음 봤다 그러고. 그런데 내가 살 길 하나 있는데 내 말 딱 내, 내 시킨 대로 하겠어요 하니까 하네요. 세 가지를 내가 가르쳐서. 하나는 회개하라고 그랬어요. 회개할 거 없는데요. 회개할 게 있나요 그래요. 이 문둥이처럼 굳어졌는데 회개 생각 안 나잖아요. 한참 있더니 아, 회개할 거 생각났다 그래. 자기 학교 다닐 때 교회 돌 던지던 남아 장지교회인가 봐. 어딘지 몰라도 학교 다닐 때 교회 돌 던지기 생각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회개가 생각이 안 납니다. 죄 지은 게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죄 지은 게 많이 생각날수록 내가 그게 가난한 심령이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킨 거죠. 세 가지를 내가 시키거든요. 지금 이거 다 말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행하지 않을 거니까. 세 가지를. 하나는 음식 문제, 하나는 운동하고, 하나는 회개하고, 세 가지 시켰어요. 이 개월 만에 병이 나섰는데 입 안만, 여기만 입이, 입 안만 안 고쳤어. 그리고 경찰병 입원했다 하더라고. 못 먹어서. 가서 뭐라 했어. 왜 입으로 범죄하고 감사치 않느냐고. 그래 그 사람 기도해주고 해도 나섰어요. 나섰는데 한참 십 년이 지나가지고 십 년 넘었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 이거 문현 초등학교 저기 있을 때 할아버지 한 사람이 막걸리 병 이래가 술이 차가지고 교회 왔더라고요. 그래서 당신 아무개 아니냐고. 그런데 당신 옛날에 이런 병 걸려가지고 내가 고쳐 기도해가 그 고친 거 기억하나니까 모른대. 잊어버렸어 이제 나이가 드니까. 우리 저 누구 여기 아시는 분 우리 동네 사람들 있을란지 모르겠다. 예. 그 부인은 우리 교회 나왔었는데 그 여기 그, 그런데 이제 안 돼가지고 아들 전화 있으니까 아들 전화기가 데려가라 해서 데려갔어요. 그러니까 병 고치다고 좋은 게 아니라 문둥이 열 명 고쳤더니 아홉 명은 가뿌르고 한 명만 왔다 하잖아요. 음, 자, 오늘 우리가 핵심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복이 있으니 날마다 우리의 잘못된 죄 문제를 불순종한 것을 회개할 때에 성령이 역사하신다. 영성이 좋을수록 회개를 많이 한다. 옷이 깨끗할수록 더러움이 더 표가 난다. 우리 주여 우리의 죄를 일 절 부르고 일 분간 기도 오늘 하실 때 회개영을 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